이리 오세요.
오늘도 아름다우십니다.
싸움이 날 부르고 있어.
이런, 늑대개 쪽도 온 건가? 일이 귀찮게 되는군.
데이비드, 당신을 체포하겠다.
조심하세요, 누나. 데이비드는 엄청나게 강해요.
여기에 있었군요, 미스틸. 데이비드에게 뭔가를 당한 건가요?
누나가 카밀라를 해치러 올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카밀라가 있는 곳까지 왔어요. 카밀라를 지키러요. 그런데 그때 갑자기 이 아저씨가 나타나서 저를 공격했어요.
공격? 그런 건 한 적이 없네. 나는 그저 자네와 놀아줬을 뿐이야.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자네들이랑 놀아줄 시간이 없군. 내게는 해야 할 일이 있으니까. 어쩔 수 없군. 좀 더 극적인 순간에 쓰려고 했지만 지금 네 카드를 쓰도록 하지. 미스틸테인, 코드 칠십팔 시작. 명령. 범위 안의 모든 위상 능력자와 차원종의 배제.
미스틸, 괜찮은 건가요? 데이비드, 미스틸에게 무슨 짓을 한 거지?
미스틸테인의 인격에 삽입되어 있던 코드를 발동시켰네. 이제 저 아이는 주위의 모든 움직이는 것들을 적으로 인식하게 될 거야. 물론 나도 예외는 아니지. 그러니 이만 실례하겠어. <laughs> 독일의 늙은이들이 만든 결전병기의 힘을 한번 느껴보게나.
정신 차리세요. 날 못 알아보겠나요?
임무 확인함. 대상 확정됨. 범위 내의 모든 존재를 적으로 인식. 섬멸 모드 개시.
나도 적으로 인식하는 건가요?
적 발견. 임무 개시. 미스틸테인 가동.
이리 오세요. 난 지지 않아. 자, 각오해. 너의 패배야! 승리를 위해!
아!
힘을, 힘을, 내려치기, 군세, 군세!
일격에! 일격에!
이렇게 강력한 힘이라니. 아! 이대로는 버틸 수 없을지도.
전투 중단. 표면 인격의 강한 거부 의사가 활동을 원활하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음. 표면 인격의 저항이 거셈. 이대로 작전 지역에서 이탈하겠음.
기다려요, 미스틸! 우리한테 돌아오세요!
바, 바이올렛 누나, 어서 도망치세요! 저도 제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. 어서 도망치세요!
승리 후의 한 잔은 늘 최고죠.